오늘은 중심얼얼의 남성 청결제를 소개해 볼게요. 중심얼얼 515 쾌감샤워 제품은 약 5초 만에 약 15분 동안 쾌감샤워 지속시간을 의미해요. 중심얼얼 입문자분들은 꼭 중심얼얼 515 쾌감 샤워부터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렇지만 입문자도 한여름에 530 제품도 괜찮다고 하는데 선택은 자유예요. 남자친구 선물, 남편 선물 등등 남성분들께 선물하면 좋을 것 같은 제품으로 추천해볼게요. 저는 남편에게 선물을 했는데요. 중심얼얼 515 쾌감샤워 남성 청결제는 하드 쿨링 제품으로 한번 사용하면 제대로 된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제형은 펌핑 타입으로 거품형이에요. 용량은 150ml로 약 4개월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파이팅 넘치는 남성 청결이 필요할 때 일상생활에 즐겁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중심얼얼은 상표 등록, 특허 인증, GMP 식품의약처 안전처 인증기업 제품이고 in vitro 테스트 완료, 2억짜리 보험까지 들어오는 제품입니다. 사용법은 기본 샤워를 끝내고 중심얼얼로 소중한 부위를 마사지하듯 클렌징 해주세요. 약 5초에서 10초 동안 그대로 두고 강한 쿨링감이 느껴지면 그때 씻어주세요. 쾌감 샤워 지속시간과 강도를 높이고 싶을 때 마사지 시간을 늘려보세요. 처음에는 5에서 10초, 다음에는 20초에서 30초 정도 늘려도 괜찮다고 합니다. 또는 더 강한 중심얼얼 530 하이퍼 부스터 제품도 있어요. 이렇게 사용하기 간편한 펌핑형 거품이에요. 부드러운 거품형으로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. 안드로메다 민트향으로 사용하면서 싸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사용했을 때 너무 시원해서 놀랬지만 두 번, 세 번 사용하고 나면 그 시원함이 중독돼요. 중심얼얼 제품은 디자인부터 찰떡인 것 같아요. 남성분들도 간편하게 남성 청결제로 관리해보세요. 시원한 민트향이라 꿉꿉한 냄새도 잡아주고 상쾌하게 마무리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조밀조밀하고 부드러운 거품형이고 밀착력도 있어서 촘촘하게 씻을 수 있어요. 다가오는 여름철에는 중심얼얼 쾌감 샤워로 만족하면서 사용할 것 같네요. 꼭 더운 여름철만 사용하는 건 아니고 한번 사용하면 또 찾게 되는 남자 필수템, 남성 청결제입니다. 남자친구 또는 남편 선물 등 남성분들께 선물하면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거예요. 중심얼얼은 다양한 제품 라인이 함께 나와 있어요. 다양한 제품도 구경해보세요. 중심얼얼은 일반 온라인 채널뿐만 아니라 올리브영 모바일 앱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